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 백두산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친구들이에요. 또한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은요, 굉장히 추운 한반도 지방에 살기 때문에 이렇게 털이 길고 몸집 크기가 1.5배 정도 더 큰 것이 특징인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우리 조상님이 봤던 그 친구들 맞아요. 전래동화 햇님 따님에서 우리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던 친구가 바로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이었어요. 이 친구들 저희 객차에다가 오줌을 지리고 갔어요. 아침에 세차했는데. 자, 우리는 떡 하나 주면은 사람 목숨까지 살려준다는 젠틀한 한국 호랑이 친구 만나봤고요. 우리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영화 라이온킹의 주인공 아프리카 사자 친구 만나보러 갈게요. 하이에나 친구들 보이시나요? 강아지 닮았죠? 이 친구들 썩은 고기도 소화시킬 만큼 튼튼한 위장과 강력한 턱힘으로 초원을 청소를 하는 아주 멋있는 별명을 가진 친구들이에요. 또한 이 친구들 신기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바로 무게중심 사유라는 건데요. 엄마 하이에나가 무리의 우두머리 맡고 있어요. 와우. 제 집도 그래요. 자, 우리 하이에나 친구까지 만나봤으면 여러분들 오른쪽에 사자 친구들 떼거지로 모여있어요. 어머, 이 친구들 왜 여기 떼거지로 모여있나 생각해봤더니만 저기가 퇴근길이에요. 우리 기가 막히게 퇴근 시간을 아는 사자 친구들이에요. 또한 우리 사자 친구들 고양이과 동물들 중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 굉장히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죠. 또한 우리 사자 친구들 하루에 수면 시간이 24시간 중 18시간이나 자요. 지금 근데 사자 친구들 자고 있나요? 일어나 있죠? 바로 지금 시간부터가 우리 사자 친구들 일어날 시간이에요. 얘들 빨리 들어가려고 지금 떼쓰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자, 저희 차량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반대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께 가기 전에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우리 사자 친구들 사냥은 아빠 사자가 할까요? 엄마 사자가 할까요? 자, 우리 아빠 사자가 사냥할 것 같다 손 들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엄마 사자가 사냥할 것 같다 손 들어주세요. 오, 똑똑이들만 모여놨네. 우리 정답은 우리 엄마 사자가 사냥을 해요. 우리 수컷의 갈기가 너무 크고 화려해가지고 먹잇감의 눈에 띄기 쉽다고 해요. 따라서 우리 엄마 사자가 숨어있다가 사냥해요. 자, 우리 사바나에 있는 마지막 사자 만나볼게요. 여러분들 왼쪽 양쪽으로 나타나주고 있네요. 안녕. 자, 우리는 사바나의 제왕 라이온킹 사자 친구랑 그 라이벌인 하이에나 친구까지 만나봤어요. 저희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좀 전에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 있죠? 우리 한국 호랑이와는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진 또 다른 호랑이 만나볼 거예요. 자, 우리는 이번 지역에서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동물 친구, 바로 벵갈 호랑이 만나볼 거예요. 여러분들 양쪽으로 나타나주고 있죠? 우리 벵갈 호랑이들은요, 좀 전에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와는 조금 다른 특징 가지고 있어요. 털이 조금 짧고요. 몸집 크기가 1.5배 정도 더 작아요. 얘네들이야말로 진정한 고양이가 아닐까요? 하지만 이 친구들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요. 맘만 먹으면 저희 왈트트램 객차를 한 번에 뛰어넘을 수 있는 3m의 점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호랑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사자 친구들처럼 야행성 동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활발하게 뛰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른쪽에 지금 공을 가지고 흔들흔들거리고 있는 친구 보이시나요? 저 친구 작년 6월에 태어난 두비지라는 친구인데요. 자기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태어났지만 벌써 저만큼 다 자라가지고 독립을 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호랑이들의 하이라이트 오른쪽을 보시면 백호 친구들 짜잔 나타났어요.
관장님한테 보여줘야 돼.
너무 이쁘죠? 사진 많이 많이 찍어가세요. 우리 옛날부터 백호의 눈을 마주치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전설이 있어요. 우리 다같이 백호의 눈을 마주치면서 소원 비는 시간 가져볼까요?
자, 우리는 백호 친구들한테 소원을 비는 시간까지 가져봤어요. 우리 백호 친구들 소원 비는 시간까지 가졌으면 여기 있는 모든 고양이과 맹수 친구들 만나신 거예요. 우린 마지막 지역으로 이동해서 우리 옆에 있는 엄마 아빠보다 무섭다는 곰돌이 친구 만나보러 갈게요. 오른쪽에서 나타나주고 있어요. 안녕. 자, 우리 나무 판자 위에 올라가 있는 친구도 보이고 밑에 내려가 있는 친구도 보이시죠? 이 친구 네, 멧돼지 아니에요. 천연기념물 329호로 지정된 반달가슴곰 친구들이에요. 자, 방금 전에 백덤블링한 친구 있죠? 저 친구가 단군이라는 친구고요. 앞에 나와 있는 친구가 신하라는 두 여자친구예요. 애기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게 다 자란 겁니다. 다 자라도 가로 길이 약 120cm밖에 되지 않는 귀엽고 뽀짝한 반달가슴곰 친구 만나보셨으면은 앞쪽으로 이동해서 더 크고 우람하고 무시무시한 유러피안 불곰 만나보러 갈게요. 자, 여러분 왼쪽에 걸어다니고 있는 불곰 친구 보이시나요? 몸 길이 3m, 몸무게 300에서 500kg. 지금은 겨울 시즌이니까 한 500kg 가까이 나가는 유러피안 불곰 친구 만나볼 수 있어요. 자, 우리 불곰 친구들은요, 사람의 골반 구조와 굉장히 유사해요. 따라서 앉거나 일어설 수 있는데요. 그래서 비교적 자유로운 앞발을 이용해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건빵 자판기를 돌려가지고 저렇게 건빵을 빼먹곤 한답니다. 신기하죠? 이 친구들 굉장히 미련하고 둔하게 보여도 사실은 아니랍니다. 이 친구들 어린아이 4살 지능 수준과 비슷하고요. 목적을 가지고 뛰기 시작하면은 최대 시속 50km까지 달려요. 자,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 사춘기에 접어든 곰 4마리 만나볼 텐데요. 여러분들 왼쪽에 나타난 친구 보이시나요? 유난히 털 색깔이 하얗죠? 다른 곰 친구들에 비해. 이 친구 포세이돈이라는 친구인데요. 저 친구 물놀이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곰 2마리 만나볼 텐데요. 여러분들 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들 사파리 월드 제일 사고뭉치 친구들이에요. 사파리 버스 시절 범퍼를 2개나 떼어먹고요. 번호판까지 떼어먹어서 사육사님한테 굉장히 많이 혼난 친구들이에요. 자, 우린 이렇게 전과를 가지고 있는 곰돌이 친구까지 만나봤어요.
자, 우리 사파리에 있는 모든 동물 친구들을 만나봤으니까 우리 아쉬운 마음 가득 담아서 인사하면서 헤어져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곰돌이 친구들아, 안녕. 다음에 봐. 여러분들 좋아하신 탐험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 즐거우셨다면 카메라를 보고 핫도 날려주세요. 핫도. 윙. 여러분들 저도 사랑합니다.